예.
잘 찍어. 갈고리! 갈고리 시작! 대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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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충, 장충, 대장충. 갈고리! 갈고리! 빠르게 시작! 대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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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충, 장충, 대장충.
네, 저희가 지금 있는 현 위치는 여기고요. 무령, 무령고개입니다. 여기 해발이 거의 한 구백 미터 돼요. 장안산이 천이백삼십칠 미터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고도가 어, 그렇게 어, 사백 미터도 안 되고요. 그래서 여기서 시간상으로 아까 올라갔다 온 분들, 내려가는 분들이 벌써 올라갔다 정상 찍고 내려가는 거예요. 한 세 시간밖에 안 걸렸대요. 정상까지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네, 충분하고요. 가다 보면 전망대가 두 군데 있습니다. 일 전망대가 아마 이 정도 있을 거예요. 거기 전망대부터 억새밭이 펼쳐지고요. 그래서, 어, 저희는 장안산 정상 근처에서 식사를 할 건데, 만약에 시간이 좀 늦을 것 같다 그러면 선두가 가기 전에도 뭐 적당한 데가 있으면 예, 거기서 자리를 준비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정상에서 식사를 하고 요 중봉 있죠. 그러니까 왔던 데로 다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내려갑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지금 표시가 잘 안 돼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요, 요 길이 있어요. 그 중봉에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쭉 여기서 계속 따라갑니다. 여기, 여기가 덕천계곡, 덕산계곡이거든요. 요 계곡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요 끄트머리쯤에 그 청산별곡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. 거기서 식사를 할 거예요. 아, 장안산을 올라가고 있는데요. 길이 아주 평탄하고 좋습니다. 거의 트레킹 코스 수준이네요. 네, 등린이 분들도 부담 없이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. 평탄한 길이 끝나고 계단이 시작됐습니다. 그래도 계단이 나무로 잘 돼 있어서 올라가기가 아주 편하네요. 장안산 억새밭입니다. 억새가 아직 활짝 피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볼만합니다. 제일 전망대에서 제이 전망대로 이동하는 중입니다.
예. 아, 장안산 정상에서 한 사십 분 정도 내려왔는데요. 계곡이 나왔습니다. 아, 아주 시원한 물소리가 좋네요. 계곡에서 지금, 에, 잠시 발을 담그고 씻고 땀 좀 식히고 하겠습니다. 예. 장안산 정상에서 여기까지는 조금 가파른 코스고요. 이제부터는 계곡 따라서 쭉 가는, 예, 지루한 코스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. 지리한 임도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길로 흐르는 계곡이 물소리가 들리고요. 힘은 안 드는데 좀 지루하네요. 이제 연주마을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한 삼십 분만 가면, 예, 끝날 것 같습니다. 예.